오, 큰일 났다. 다솔이 태우러 가야 되겠다.
비와가 에휴, 밥 먹다 말고 지금 출동이다.
갑자기 천둥번개가 쳐서.
꼬나, 꼬나, 니 그렇게 착한 척, 그렇게
<laughs>
착한 표정으로 그렇게 아빠를 바라볼 수 있니?
에휴, 귀여워.
나야,
에이, 다리야, 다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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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리.
꼬나,
꼬나. 에이구, 아빠 지금 급해.
꼬나,
꼬나, 아빠 다녀오세요.
꼬니도 갈까?
에이! <laughs> 에이!
꼬니 차 옆에 가만히 있을래?
갔다 올 수 있겠어? 아이? 진짜? 갑자기? 응.
아, 간지러워.
그러면은 꼬니 목줄 해가지고 그래 갈까? 어, 귀여워. 어떡해, 어떡해. <laughs> 매달려서.
갈까?
<laughs> 꼬나, 갔다 와.
엄마 안녕. 우리 둘이 가는 거야. 꿀꺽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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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꿀꺽. 출동! 코나. 와, 꼬니랑 같이 한번 움직이려면 일이 많아. 꼬나. 꼬니, 가만히 있어야 돼. 에이, 가만히 있어야 돼. 기다려. 꼬나, 일로 봐. 오빠야, 기다려. 우리 간다. 빨리 가자요. 오빠야, 기다려라. <laughs> 예뻐. 꼬나. 꼬나. 아, 예뻐라. 우리 꼬니가 무서워해요. 꼬나. 뽀뽀. 괜찮아. 응? 오빠야 기다려. 꼬니. <laughs> 자, 오빠야 기다려라. 간다잉. <laughs> 가만히 있어. 가만히 기다려. 오, 천둥 친다. 어이, 무서워. 아이, 무서워. 꼬니. 아, 오빠 기다려. <laughs> 알았어, 알았어. 가만히 있어. 아, 맞다. 오면 안 돼. 기다려. 기다려. <laughs> 자, 오빠야. 갑니다. 꼬나, 이래 비 오는지 몰랐지? 응? <laughs> 무조건 따라간다고. <laughs> 나부터 했더니 <laughs> 벼락치고 난리 났다. 무사히 집에 도착했어, 꼬나. 유후! 도착!
<laughs> 뭐야, 이렇게 불이 나게 와.
기절하는 줄 알았어요.
와, 그러니까.
천둥치고 또 먹고 나갔다가.
세상에. 너무 무서워. 세상에. 뭐야, 이거 봤자. 세상에. 얼마나 무서웠을까. <laughs>